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입니다. 요즘에는 굉장히 무더운 날씨가 벌써부터 시작이 됐는데요. 다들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상가주택을 소개할 건데요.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이 물건을 소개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직접 거주도 가능하고요. 거주하면서 어, 안정된 어떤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. 오늘 소개할 건물은 인천에 보시면 남동구청이 있습니다. 그 구청 옆에는 남동구청역이 있는데요. 이 구청역 아래쪽에 보시면 오늘 소개할 상가주택 건물이 위치해 있고요. 그 아래쪽에 보시면 대단지 아파트가 약 오천 세대 이상 굉장히 많이 밀집되어 있는 그런 아, 대단지 아파트가 있습니다. 그 아파트로 통하는 주대로에 오늘 소개할 건물이 있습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이 도로 방향이 약 오천 세대 이상 밀집되어 있는 대단지 아파트로 통하는 그 대로고요. 이 대로 옆에 오늘 소개할 건물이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이 건물에서 남동구청역까지는 도보로도 약 오 분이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위치고요. 영상에서 보시는 이 건물이 오늘 소개할 건물의 모습입니다. 일 층에는 근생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층과 삼 층이 주택으로 이루어진 건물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이 건물의 매매 금액은 팔억 팔천만 원입니다. 그리고 대지 면적은 백칠십 점 오 제곱미터, 약 오십이 평입니다. 일 층 같은 경우에는 현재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음식점으로 임대를 주고 있고요. 이 층 같은 경우에는 방 두 개짜리 두 가구로 이루어진 그런 주택을 임대를 주고 있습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삼 층에는 주인이 거주를 하고 있는데요. 건물에 대한 어떤 관리 상태나, 어, 누수 상태 이런 것들에 대한 것으로 봤을 때 상당히 관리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건물의 모습이었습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모습은 삼 층 현재 주인이 거주하고 있는 그 내부에 대한 모습입니다. 어, 사이즈로 봤을 때는 아파트로 치면 삼십삼 평형 아파트에 해당되는 정도의 크기고요. 어, 방 세 개에 화장실을 두 개 가지고 있는 그런 구조의, 어, 건물입니다. 그리고 삼 층에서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내부 계단을 통해서 옥탑으로 가시면, 어, 방으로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서재로도 활용이 될 수 있는 정도의 크기의 공간이 있습니다.
오늘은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인 남동구청역 삼 번 출구에서 어, 도보로도 충분히 이동이 가능한 그런 위치에 건물이 있었고요. 그리고 그 인근에는 대단지 아파트들이 약 오천 세대 이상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배후 수요가 있는 그런 위치에 오늘 소개할 건물이 있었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이 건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 뒤에 이 물건에 대한 세부 내역을 정리해 놨으니까요. 그 물건표로 이 건물에 대한 내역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